저는 어떻게 했냐면 그때 제가 이제 용돈을 못 받았어요. 집에서 이제 좀 이렇게 자유롭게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제 용돈을 안 주셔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제 학원비가 그때 당시에 3개월치를 한 번에 냅니다. 그게 이제 120이었어요. 달달이 내는 게 아니라. 그러면은 3개월 안에 120만 원 모아야 돼. 나는 이런 걸 어떻게 관리했냐면 계산은 내가 하는 알바 시간을 계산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 그때 뭐 4,600원 1시간 아니 1시간 4,600원이니까 뭐 4,300원인가 그랬으니까 이걸 제가 10시간 알바를 했었으니까 그러면 46,000원 그 계산해가지고 그 3개월 그 날까지 이 돈만은 그러니까 내가 진짜 꼭 써야 되는 금액만은 남겨놓고 나머지는 좀 자유롭게 썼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관리라기보다는 알바하면서 사실 그래요. 이게 20살, 이제 20살이니까 알바하면서 돈 관리를 한다는 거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사실 불가능하다고 봐야죠. 왜냐면 19살이랑 20살이 진짜 다른 게 내가 즐길 수 있는 것도 다르고 물가도 확 달라진단 말이죠. 학생 때는 막 학교 근처 가면 뭐 엄청 싸우고 이러잖아요. 근데 이제 20살 되면 내가 내는 경우도 있을 거고 또 아까 또 뭐 술을 마시는 경우도 있을 거고 뭐 이런 경우도 있을 거고 저런 경우도 있을 거니까 이게 늘어나니까 굳이 저는 사실 굳이라고 생각해요. 알바 20살에 알바하면서 굳이 그걸 꼭 모아야 되나? 나는 적금 넣는 것도 정말 대단하다라고 생각해요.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월급 관리는 진짜 필요한 것만 빼고는 저도 쓰고 싶은데 썼던 것 같아요.